당뇨에 무조건 좋은 천국에서 내려온 과일. 당뇨병이 있다면 과일은 이걸 드세요. 당뇨가 있는데 신선한 과일이 먹고 싶다면 혈당 걱정에 선뜻 먹기가 어렵습니다. 무턱대고 이런저런 과일을 먹다 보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럼 당뇨에 걸린 사람은 혈당 걱정 없이 과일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메타웰의 건강정보 영상 많은 소개 부탁드려요. 메타웰의 건강정보에서 여러분을 건강한 삶으로 안내합니다. 당뇨에 걸린 사람은 혈당 걱정 없이 과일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있죠. 있습니다. 당뇨 환자도 건강을 위해 과일을 매일 먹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에 들어있는 무기질, 비타민, 식이섬유는 식사에서 섭취하기 힘든 영양분이라 과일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과일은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플라보노이드 같은 성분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심혈관계 합병증을 줄여줍니다. 그렇다고 아무 과일이나 먹을 수는 없습니다. 당뇨 환자는 과일을 좀 더 까다롭게 골라야 하죠. 과일을 먹을 때 혈당지수인 GI 지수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당지수가 낮은 과일은 배, 사과, 귤, 키위, 감, 포도를 꼽을 수 있습니다. 그중 하나만 추천하자면 그린키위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린키위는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며 적절한 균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도와줍니다. 만일 회식 모임 등을 했다면 고기를 많이 먹게 되는데 그럴 때 키위는 매우 좋습니다. 그린키위의 액티니딘 성분이 동물성 단백질의 소화 능력을 47%까지 올려주기 때문에 고기를 많이 먹은 후 꼭 그린키위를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속이 아주 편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린키위 말고 골드키위는 어떨까요? 골드키위에 들어있는 비타민C, 미네랄, 칼슘은 스트레스를 풀어주기도 합니다. 당뇨를 관리하다 보면 먹는 것도 신경 써야 하고 적절한 운동에 이런저런 신경 쓸 거리들이 늘어나는데 그럴 때 골드키위를 먹으면 침울한 기분을 풀어주고 심지어 우울증을 해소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린키위와 비슷한 효과를 내주죠. 또한 키위는 견과류, 그릭 요거트, 오트밀, 각종 베리류와 아주 잘 어울리니 요거트에 함께 넣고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요한 정보를 알아봅시다. 그렇다면 당뇨 환자는 키위를 얼마나 먹는 것이 좋을까요? 달지 않은 생과일의 형태로 하루에 100부터 200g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키위 1개 정도의 양이죠. 식사하기 30분 전 그린 키위 1개 먹는다면 간단한 혈당 관리가 완성됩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먹은 음식으로 구성됩니다. 이 중요한 내용을 기억하고 실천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 메타웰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메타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메타웰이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